네. 안녕하세요. 감자와 함께 춤을 몸치 탈출 프로젝트 시작합니다. 자, 이번에는 저희가 목으로 하는 리듬들 많이 연습했어요. 앞으로 밀고 옆으로 왔다 갔다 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어, 앞으로 옆으로 뒤로 서클 하는 연습을 한번 해볼 거예요. 자, 아까 전에 제가 잠시 어, 멘트 하기 전에 보여드렸습니다. 자, 연습을 어떻게 하냐면 일단 우리가 앞뒤 연, 많이, 많이 연습했어요. 앞, 뒤, 앞, 일단 목 푸는 의미로 왔다 갔다 왔다. 이거 먼저 가볍게 먼저 해주시고, 자, 앞으로 한번 갑니다. 그 다음 이 번은 오른쪽, 삼 번 뒤로, 사 번 다시 앞으로, 왼쪽, 뒤로, 오른쪽. 자, 이렇게 점을 이용해서 꼭지점을 만들어서 이렇게 움직이는 거예요. 자, 점 찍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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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고. 자, 점이 연결돼서 선이 된다는 건 아실 거예요. 그래서 이 처음엔 점으로 연습을 해야 됩니다. 자, 앞, 옆, 뒤, 왼, 앞, 왼, 뒤, 오. 요렇게. 자, 앞으로 밀 때 살짝 대각선 아래로 밀어주는 게 좀 더 남들이 봤을 때, 음, 있어 보이긴 합니다. 이게 좀 더 이제 앞으로 밀어야지 좀 더 많이 나갈 수는 있어요. 그래서 이때는 앞으로 나갈 때는 조금 아래로 보낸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오른쪽, 그 다음에 뒤로. 뒤로 할 때는 턱, 두 턱이 되더라도 쭉 최대한 가슴을, 가슴과 턱이 만나게 이렇게 연습, 당기면 되고요. 다시 왼쪽, 다시 빼고 앞으로, 왼쪽, 뒤, 오른쪽. 자, 이렇게 이제 점을 먼저 연습할게요. 앞, 오, 뒤, 왼, 앞, 왼, 뒤, 오, 앞, 오, 뒤, 왼, 앞, 왼, 뒤, 오. 자, 목 한번 돌려주세요. 스트레칭은 항상 뭐다? 필수입니다. 필수. 자, 오늘의 게스트. 어, 넌 이름이 뭐니? 돌리기, 돌리기. 아직 얘는 뻣뻣해서 안 되네요. 자, 선으로 연결되는 거 보여드릴게요. 자, 한 번 더 쭉.
자, 이제 간혹 이런 분들이 있어요. 이렇게 연습을 하다 보면 막 크게 돌리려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게 아니라 자기가 할 수 있는 범위 안에서 돌리시면 되는 거예요. 내가 조금밖에 안 간다. 그러면 그 가는 범위 안에서만 돌리는 연습을 하시면 돼요. 처음에는. 대신 이제 점으로 찍을 때 연습은 좀 크게, 크게 하나씩 끊어줄 때는 좀 최대한 크게 하나씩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근데 서클 할 때는 굳이 너무 크게 이렇게 연습을 하지 마세요. 일단 처음에 안 되는데 굳이 너무 크게 연습하다 보면 괜히 다른 데, 다른 뭐 몸이 움직여서 우리가 원하는 목 서클이 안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작게 연습할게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이렇게요. 돌립니다. 하나, 원, 투, 쓰리. 어, 돌리고, 돌리고. 자, 이렇게 움직이는 걸 만, 선을 만들려면 일단은 점을 먼저 연습을 해야 된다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점을 만들 때 굳이 구십 도씩 움직이면 되죠. 그 사십오 도까지 찾아갈 필요 없어요. 그냥 그래서 그냥 구십 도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구십 도로 점을 찍어서 일단 연습을 하세요. 그 뭐 안 되는데 굳이 막 돌리려고 하지 마시고, 내가 만약에 돌리는데 안 된다. 그러면 다시 그냥, 그냥 점으로 며칠 연습을 하세요. 이렇게 점으로만, 점으로 왼쪽. 그래서 이 점을 잇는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선을 잇는다고. 그런 느낌으로 한 번씩 이렇게 움직이면서 내가 전체를 돌린다가 아니라 오른쪽 정면에서 오른, 왼쪽 갔다 뒤로 갔다 오른쪽 갔다 정면 간다 이런 식으로 해서 음, 점들을 만나게 한다는 연습을 하-, 아, 생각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점들을 만나게 한다고 꼭 생각하시면서 연습을 하세요. 끝!